안녕하세요. 삼 분 투자입니다. 오늘 어, 비트코인의 어, 김프를 빼는 강한 하락 어, 음봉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어, 구매 어, 포지션 보유하고 계신 분들 상당히 많이 놀라셨을 테고요. 음, 지금 보면은 잡코인들은 어, 거의 개박살 난 상황이죠. 어, 물리신 분들 다 오십 퍼센트 이상 마이너스 돼 있으실 거라고 판단됩니다. 어, 앞전에 뭐 저희가 플레이뎁 매수했다가 본절가에 청산하자고 했지만 지나고 보니까 정말, 어, 신의 한 수였죠. 네, 그 다음에 엠블도 그랬죠. 저희 엠블, 어, 본절가에, 아, 플-, 어, 페이코인은 약손절로 나왔고 엠블은 저희 거의 본절가에 다시 나오자, 흐름이 이상하다, 다시 나오자 하고 지나고 보니 신의 한 수였죠. 이렇게 약간씩 반등 나올 때 댓글 다신 분들 계시죠. 깐죽거리면서 올라가는데 어떻게 할 거냐. 지금 어떻게 하고 계신지 참 걱정입니다. 어, 저는 뭐, 어, 여러분들한테 수익을 드리는 게 제가 희열을 느끼고 거기에, 어, 좀 행복감을 느끼는 스타일이다 보니까 최대한 열심히 여러분들한테 수익을 드리려고자, 어, 손절 라인을 정확하게 지키자고 말씀을 드리는 거지 뭐 다른 의도가 있지는 않습니다. 다른 유튜버들 보니까 아, 손절하지 마세요, 뭐 버티세요 하는 분들 정말 많더라고요. 계좌 반토막 이상 났는데 어떻게 책임지실 건지 참 걱정입니다. 그래서 손절 라인이 더 중요한 거고요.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비트코인이 꼭지의 장이기 때문에 손절을 짧게 잡고 예, 항상 위험 관리를 하면서 매매를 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어, 유튜버 분들이 손절하지 말라고 하는 분들이 워낙 많으시더라고요. 그리고, 어, 사기, 사기꾼들이 상당히 많더라고요. 어, 저보다 한 이십 일 정도 먼저 만든 모 유튜버 같은 경우는 구독자가 십만이 넘어가고 있는데 저랑 비슷해요. 댓글을 보면은 한 영상에 오십 개 댓글 정도 달려있는 거 보면 저도, 어, 조회수 한 삼천에 오십 개 정도 댓글이 달려있는데 십만 유튜버도 한 오십 개 정도밖에 안 달려있고, 어, 거기다가 수익 인증, 수익 인증하는 유튜버들 특히 조심하셔야 됩니다. 어, 조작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여러분 업비트 사용하시는 분들은 투자 내역 들어가셔서 자신의 코인, 어, 핸드폰입니다. 투자 내역에서 자신의 코인 클릭하시면 밑에 매수가 수정이 있습니다. 그걸로 일 원으로 수정해 보십시오. 그리고 거래창 들어가 보면은 뭐 몇천 프로 수익이라고 그렇게 찍혀 있을 겁니다. 어, 초딩도 할 줄 아는 그런 사기 방법으로 자기 수익이라고, 어, 인증하는 그런 유튜버들은 절대 믿지 마시기 바랍니다. 얼마든지 조작이 가능하니깐요.
중요한 건 이렇게 동영상으로 그동안의 흔적들 이렇게 남겨주는, 어, 찾아보고 어떻게 됐는지 찾아볼 수 있는 유튜버, 그리고 명확한 손절 라인과 익절 라인을 제시하는 그런 유튜버들은 어, 유독 구독자가 적고, 예, 저처럼, 예, 근데 어, 실력 있는 유튜버들이 제법 있으시더라고요. 그런 유튜버들을 어, 많이 배우시기 바랍니다. 뭐, 어, 이야기 엇나갔는데요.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현재 지금 중요한 라인에서 반등이 나오고 있고요. 당연히 반등이 나와줘야 될 자리에서 반등이 나왔기 때문에 어, 제가 어, 밖에 나갔다 왔는데 갑자기 급락이 나와서 이 부분에서 제가 급작스럽게 사무실에서 사인을 드렸습니다. 비트코인 에스브이 삼십일만 원 이하로 매수하시라고 사인을 드렸는데, 일단은 대장을 기준으로 대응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비트코인 같은 경우 현재 반등 자리이지만 여기서 반등을 줬다 빠질지, 한 번 더 강하게 뺀 후에 반등을 줄지, 이거를 예측하기 어렵다는 겁니다. 그래서 해외장을 봤는데 해외장도 지금 중, 중요한 라인을 이탈을 해서 한 번 더 뺄 것 같은 그림을 주고 있거든요. 어, 그런데 우리 한국장은 지금 중요한 라인에 걸쳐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올라간다고도 말씀드리기 어렵고 내려간다고 말씀드리기도 어렵겠습니다. 허나 어, 확실히 하방 압력이 강해져서 어, 계속해서 비트코인은 조금 어, 죄송스러운 말씀이지만 계속 하방 압력을 받아서 내려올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럼 이 짧은 파동에서 우리가 수익을 내고 나와야 되는데, 어, 먼저 정식으로 사인 드렸던 비트코인 에스브이 같은 경우 대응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삼십일만 원 이하에서 제가 겁먹지 말고 매수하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크게 보시면 비트코인 에스브이를 왜 제가 잡으라고 했는지 설명드리겠습니다. 어, 비트코인이 육백만 원, 칠백만 원, 아직 천만 원 이하일 때도 얘는 이 가격에 유지하고 있었죠. 네. 그러다가 급등이 나왔는데도 얘는 이 가격 계속 유지하고 있었습니다. 그동안 세력이 그만큼 크게 매집을 하고 이제 출발하려고 했는데 비트코인 급락과 함께 빠져버린 그런 케이스입니다. 아직 어, 상승 추세 하나도 훼손되지 않았고 탄탄한 모습 그리고 있기 때문에 비트코인 에스브이 먼저 줍줍하라고 말씀을 드렸던 거고요. 이거 같은 경우는 어, 지금 이렇게 올랐다가 다시 빠져줬으니까 어, thank you하고 잡으시면 되고, 뭐 추가적으로 좀 빠지더라도 어, 추가 매수가 가능한 분들은 어, 이십, 뭐 이십팔만 원, 이십칠만 원 이하로는 어, 추가 매수를 해서 버텨보셔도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비트코인이 난리 부르스를 칠 때 얘 혼자 외로웠어요. 앞으로 어, 다른 애들 다 빠져도 얘 혼자 미친듯이 날아갈 수 있는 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추천을 드리고, 어, 굳이 손절을 잡겠다면은 어, 크게 보십시오. 어, 제가 웬만하면 손절 라인 크게 안 드리는데요. 어, 요런 것들은 크게 한 이십만 원 정도 깨지면은 어, 한번 도전을 했는데, 어, 실패했다고 생각을 하시고요. 삼십일만 원에서 이십만 원, 이십일만 원, 이십만 원까지 간다면 약 오십오 퍼센트 정도 손실이 나겠죠. 네, 그럼 희망적인 말씀도 드리겠습니다. 목표가는 여기서 최소 두 배 보십시오. 백 퍼센트 이상 먹을 수 있는 코인이기 때문에 한번 백 퍼센트를 먹든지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 손절을 하든지 용기 있는 분들이 도전을 하시기 바라고요. 어, 이런 대응 방법이 마음에 들지 않, 않으신다면 반등 나올 때 약 삼십삼만 원 이상 반등이 나오면 익절 대응하십시오. 익절 대응하시고, 예, 어, 당분간 쉬시는 것도 좋아 보이고요. 어, 저처럼 이렇게 도전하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제가 큰 그림에서 잡아준 그림대로 대응을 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리플 제가 천백오십 원 이하로 잡을 수 있다고 댓글로 말씀드렸기 때문에 어, 이 부분은 대응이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천백오십 원 이하에서 매수하신 분들은 지금도 수익권일 거고, 비트코인이 반등 나왔다 빠질 수도 있고 한 번 더 빠졌다가 반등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허나 지금 비트코인, 어, 리플 같은 경우는 상승 여력이 충분하다고 제가 앞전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아직 출발, 덜 출발한, 아까 가다가 만 그런 케이스이기 때문에 앞으로 상승 여력이 어, 충분하다고 보여집니다만 비트코인 흐름에 따라서 또 변화될 수 있기 때문에 단기적인 흐름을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반등이 나오면 천삼백 원대에서 삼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 예, 보유 수량에 어느 정도는 수익 실현을 하시고, 거기서 더 올라가게 되면 나머지 물량 가지고 홀딩하고 이천 원대 이상까지 한번 용기 있게 보는 것도 추천을 드리고요. 비트코인 흐름이 안 좋으면서 같이 다시 빠진다. 빠지게 되면은 본절가 이상, 예, 만 이, 어, 천이백 원 정도까지 만약에 다시 내려오게 되면 그냥 수익 청산하시고 나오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혹시나 이게 비트코인이 하락 파동으로 한 번 더 빠진다. 한 번 더 빠지게 되면은 천 원 이하 구백 원대에서 한 번 추-, 한 번 더 추가 매수가 가능합니다만, 추가 매수가 가능한 분들도 있겠지만 추가 매수가 불가능한 분도 계시겠죠. 추가 매수가 가능한 분들은 예, 어, 밑에 내려오시면 추가 매수를 더해서 한 번 더 빠졌다가 반등이 나오는, 예, 그 부분에서 털고 나오시면 되고요. 다시 반등, 어, 천 원 이하로 빠졌다가 다시 반등이 나오게 되면 약 목표가는, 어, 천이백 원 정도로, 어, 천백 원에서 천이백 원 정도로 보이니까요. 어, 여기서 샀고 여기서 샀으면은, 어, 단가는 이 정도 될 테니까요. 천 원 이하가 될 테니까 팔게 되면은 약, 어, 일, 이십 퍼센트 정도 수익을 보실 수 있는 자리가, 그러니까 살아서 나올 수 있는 자리가 분명히 연출될 겁니다. 아직 덜 간 차트이기 때문에요.
그 다음에 넴 보겠습니다. 넴 같은 경우는 제가 오백 원 이하로 용기 있게 잡아볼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요. 넴 같은 경우는 제가 큰 그림에서 봤을 때 상승 추세가 훼손되지 않았다고 말씀드렸어요. 지금 돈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제 시세를 한번 뿜어 보려고 돈이 들어오고 있는 상황에서 비트코인이 꼬꾸라지면서 같이 꼬꾸라졌는데, 어저께 영상에서도 제가 이 부분에서는 다시 한번 빠질 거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뭐 의도치 않게 더 올라갔다 빠지긴 했지만 결국엔 빠져줬고, 어, 다시 한번 상승이 나올 것으로 보이는데요. 넴 같은 경우도 오백오십 원 이상 올라오게 되면은 어느 정도 익절을 하시고 나머지는 예, 어, 육백 원 이상, 한 천 원대까지는 어, 장기적으로 봤을 때 한 이 주에서 사 주 정도 봤을 때 노려보실 수 있겠고요. 어, 익절부터 하시고 만약에 다시 본절가로 내려온다. 그러면 오백이십 원 기준으로 오백이십 원 이하로 다시 빠지게 되면은 예, 약수익으로 청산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다시 혹시나, 어, 비트코인이 한 번 더 하락 파동으로 빠지게 된다면, 어, 사백사십 원 이하로 만약에 기회를 다시 준다면, 정확한 기회를 포착해드리기가 좀 상당히 실시간이 아니다 보니까 상당히 어렵긴 한데요. 음봉으로 몸통으로 육천팔백, 팔백에서 칠백 선까지 꽉 찬 음봉이 순식간에 한번 내려올 때가 있을 겁니다. 만약에 그런 상황이 온다면 넴이 어디까지 빠질지 모르겠습니다만, 음, 그때 넴 차트를 한번 보시고 사백 원대 이하, 지금 제가 이렇게 그어놓은 선, 추세선 이하로 빠지거나 추세선 근처까지 빠져 있다면 한 번 더, 어, 용기 있게, 어, 매수해 볼 수 있는 찬스가 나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부분 참고하시고요. 어, 스텔라루멘 같은 경우는 제가 방송 중에 어, 이거 차트 좋네요. 오래 멀리 갈 것 같습니다 라고 언급을 드렸는데 뭐 한 삼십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났다가 다시 이렇게 빠진 그림이네요. 뭐 정식으로 지금 오늘 사인을 육백 원 이하에서만 잡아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것도 댓글로 드렸죠. 네, 댓글로 드렸고 지금 현재 수익 중이지만 얘 같은 경우도 빠르게 회복을 해주는 게 중요한데요. 여덟 시, 아홉 시, 열 시, 육백, 어, 육백팔십 원대까지 올라오면은, 어, 육백팔십 원 이상에서 예, 오십 퍼센트 정도 청산을 하시고, 육백팔십 원입니다. 육백팔십 원 이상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 청산을 하시고, 여기서, 어, 다시 이렇게 밀렸다가 다시 올라가는 그림이 나올 수 있고요. 다시 빠질 수도 있습니다. 빠져서 육백 원 부근까지 다시 빠진다. 육백, 십사 원, 육백십사 원을 지키지 못하고, 어, 조금 흐르는 그림이 보이면 약손, 약수익에 청산하고 나오십시오. 다 육백 원 이하에 매수하신 분들의 영역입니다. 어, 신규 매수는 하지 마시고요. 신규 매수 기회는 비트코인이 한 번 더 하락 파동을 강하게 줬을 때, 어, 스텔라루멘 같은 경우 오백 원대가 오백이십 원 요 부분까지, 혹은 사백팔십 원, 사백칠십 원 요 부분까지 하락 파동을 주게 될 경우 겁먹지 마시고 한번 매수의 기회를 줄 것으로 보이니까요. 신규 매수자분들은, 어, 기다리셨다가 기회가 오시면은, 기회가 오면 그때 포착하셔서 매수하시기를 바랍니다. 지금 제가, 어, 길게 지금 영상을 찍다 보니까, 어, 앞뒤가 맞지 않았는데요. 내용이. 어, 제가 여-, 찍은 영상 저도 복귀하면서, 어, 빠진 내용이 있으면 다시 추가 보충해서 영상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